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하트레이크시티 헤어살롱이라는 걸 가져와 봤는데요. 레고 맞추기고요. 제가 다 부시고 다시 맞추는 거를 해보았습니다. 네, 박스는 버렸고요. 설명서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예쁜 여자아이가 이렇게 봉지를 뜯고 있고요. 엠마하고 나타샤 이렇게 네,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피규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얘 나타샤고요. 얘 미용사고요. 이거 옆 가위가 있네요. 가위는 이렇게도 되고, 이렇게밖에 안 되네요. 그리고 얘는 엠마. 엠마가 손님인 것 같고요. 자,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블럭에다가 이거를 맞춰주시고요. 제가 책상에서 하는 건데 죄송합니다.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요 블럭 두 개를 여기다가 꽂아주세요. 네, 요 블럭도 여기다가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 이 블럭하고 이 블럭하고 그 다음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엠마의 스튜디오 맞추는 거를 올리려 했는데, 올렸는데 못 올렸대요, 유튜브에서. 짜증났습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서 그런지 아니면 오류가 있어서 그런지, 네, 그럴지도 모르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뒤로 해주시고요. 이거 여기 쪽에다가 꽂아주시고요. 자, 이렇게.
네, 이 블럭을 여기다가 꽂아주시고, 그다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요 보석을 여기다가 이 블럭에다가 끼워주시고, 그 다음 이렇게 또. 그런데 이 프렌즈 같은 경우는 색깔도 예쁘고 제품도 예쁘다 보니까 제가 사게 되었어요. 네, 제가 사게 되었어요. 아, 아파. 그래서 그런지 제가 프렌즈를 되게 많이 하게 되었고요. 근데 요즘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잠시만요. 네, 여기 부분에다 이 블럭을 주시고, 네, 이거라도 업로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엠마의 집 있잖아요. 그거를 하루 5시간 그쯤 맞췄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그런데 5시간 정도는 오래 걸린 거죠. 네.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블럭 찾느라 네, 오래 걸린 것 같고요. 근데 그거는 너무 어린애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린애가 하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, 예. 한 8살, 9살 그쯤 정도에서 7살? 그쯤에서 엠마의 집 맞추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고요. 네. 근데 6살짜리가 엠마의 집 맞추기는 좀 그렇죠. 잠시만요. 네. 엠마의 집은 너무 어린애가 하면 힘들 것 같고, 8살, 7살, 9살쯤에 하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, 어린애가 하면, 네. <laughs> 그런데 이게 하트레이크 시티 미용실은 어려운 거는 아니라서 애가 맞출 수 어린애도 조금 맞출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런데 그렇게 어린애는 말고 좀 6살, 7살? 그쯤 하트레이크 시티 그 미용실 맞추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그 미용실 가격은 이거 3만원 주고 샀어요. 원래는 5만원이었는데 2만원이 줄였어요. 그래서 네, 조금 싸다고 생각했어요. 이게 조금 큰데 싸다 보니까 네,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 정도면 싸지 않나? 네, 이 정도면 되게 싼 거예요. 크기하고 이거 값에 비하면 싼 거죠. <laughs> 크기가 꽤 크거든요. 완성하면. 이 제품도 마음에 들고 하니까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. 다음에는 그 리무진 있잖아요. 그 리비 리무진 맞추는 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정품이고요. 짝퉁은 가격에 비해서는 짝퉁이 낫죠. 정품보다는. 정품은 너무 비싸가지고 네. <laughs> 가격에 비하면 아마 짝퉁이 더 낫죠.